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부자 되기라는 목표 있잖아요. 이걸 좀 다른 시각에서 보려고 해요. 단순히 뭐 돈 버는 기술 이런 거 말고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생각, 또 행동 패턴 이런 게 어쩌면 부자가 되는 길을 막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약간 심리학적인 관점에서요. 자료들을 좀 보니까 그 겉모습만 바꾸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불필요한 습관을 딱 끊어내는 거, 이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당신의 성장을 막는 그 보이지 않는 벽. 오늘 한번 같이 허물어 보죠. 바로 시작할까요? 첫 번째로 다뤄볼 습관, 어떤 건가요?
네, 바로 부자인 척하는 그 행동입니다. 실제 내 재정 상태랑은 좀 다른데 일부러 막 비싼 물건 사고 그걸로 자기를 포장하는 그런 모습이요.
아, 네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겉모습을 유지하는데 생각보다 정신적인 에너지가 엄청 들어요. 자료에선 이걸 일종의 인지 부조화 해소 비용 뭐 이렇게 설명하던데 좀 어렵죠.
네, 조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거칠게 쓰는 에너지 때문에 정작 부를 쌓는 데 써야 할 집중력이나 자원을 갉아먹는 셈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겉에 신경 쓰느라 진짜 중요한 거, 그러니까 내실 다지는 걸 놓친다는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그런 내면이랑 외면의 불일치가 또 다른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어요. 그 자료에 삼박자 균형 얘기도 있던데요.
네, 맞아요. 집, 차, 그리고 소비. 이 세 가지 요소가 자신의 현실하고 좀 조화를 이뤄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예를 들어서 소득이나 자산에 비해서 너무 과한 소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너무 극단적으로 아끼면서 삶의 질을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 이것도 다 불균형이죠.
하긴 너무 안 써도 문제가 되겠네요.
그럼요. 여기서 핵심은 자각이에요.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명확히 알고 거기에 맞는 라이프 스타일을 선택하고 또 조절하는 감각, 이게 중요합니다. 혹시 당신의 삶의 삼박자는 지금 조화롭다고 생각하세요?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요. 근데 삶의 조화를 이루려고 할 때 꼭 내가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런 목소리가 들릴 때가 많잖아요. 이 자기 의심, 이것도 넘어야 할 큰 벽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정말 많은 가능성이 행동하기도 전에 그 자기 의심 때문에 그냥 사라져버려요.
네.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이 의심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뭐랄까 과거의 실패 경험이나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평가에서 비롯된 약간 학습된 패턴일 때가 많다는 겁니다.
아, 학습된 거다.
네. 이걸 깨려면 일단 해야 할 일 하고 하지 않아도 될 일, 이걸 좀 명확하게 구분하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일단 하기로 결정했다면 너무 고민하지 말고 과감하게 실행하는 연습, 이게 중요합니다.
생각보다는 행동이군요.
맞아요.
작은 실행을 계속 반복하면서 성공 경험을 쌓는 거. 그게 의심을 이기는 길입니다.
실행력을 기르려면 주변 환경 영향도 무시 못할 것 같아요. 그 소모적인 인간관계를 정리해야 한다는 부분도 있었잖아요. 특히 에너지를 막 뺏기만 하는 관계, 그 taker라고 하던데요.
네, taker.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관계를 이용하고 상대방 에너지를 계속 고갈시키는 그런 사람들이죠.
생각만 해도 피곤하네요.
그렇죠. 아무리 과거에 친했어도 지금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고 계속 부정적인 영향력을 준다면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거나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좀 어렵지만 필요한 부분이겠네요.
환경이 생각보다 엄청 강력해서 내가 변하려고 막 애를 써도 주변이 그대로면 다시 과거로 돌아가기 쉽거든요. 그래서 하방이 단단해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하방이 단단해야 한다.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심리적 환경적 기반이요. 뭐랄까 회복 탄력성 같은 거요. 그걸 갖추는 게 중요하다는 의미죠. 관계도 결국 선택하고 관리해야 하는 영역입니다.
그렇군요. 관계도 관리 대상이다. 마지막으로요. 성공한 사람들은 타이밍을 잘한다고 언제 달리고 언제 멈춰야 할지 아는 그 자기 통제력, 이것도 중요하다고 하셨죠.
맞습니다. 이건 그냥 의지력 문제라기보다는 훈련을 통해서 개발되는 기술에 더 가까워요.
기술이요?
네, 뭐 감정이나 당장의 만족감 같은 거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서 현재의 불편함이나 힘듦을 감수하면서 꾸준히 나아가는 힘이죠. 중요한 순간에 딱 집중하고 피곤해도 할 일은 해내는 능력. 이게 결국 부를 쌓고 또 유지하는 근본적인 동력이 되는 겁니다.
아, 듣고 보니 오늘 이야기들이 다 연결되는 것 같아요. 결국 부자가 되려면 뭘 더하기보다는 오히려 불필요한 생각이나 습관, 관계를 끊어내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네요. 책에서 본 구절인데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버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됩니다. 이 말이 딱 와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부유함은 겉모습이 아니라 결국 내면의 질서 그리고 자기 통제력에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내 생각, 감정, 행동 패턴을 내가 얼마나 잘 이해하고 다스리느냐. 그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이야기들이 당신의 삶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실 질문을 던져볼게요. 혹시 지금 당신의 성장을 아주 미묘하게 가로막고 있는, 그래서 끊어내야 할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오늘 한번쯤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는 건 어떨까요?